어, 질문 있어요, 에이엘. 네. <laughs> 질문 주세요. 연예인이신가요? 아, 마이크로 나노 인플루언서라고. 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쇼호스트 에이엘입니다. 오늘은 제가 라이브 커머스, 라이브 커머스 교육을 두 달 동안 들었는데요. 어, 습득을 하지 못해서 <laughs> 라이브 커머스 느낌으로 영상을 <laughs> 제작을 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먼저 연습을 해볼 건데, 네, 백칠십 년 전통의 독일 피부과학 피지오겔. 자, 원료부터 배송까지 내 집 앞까지 full cold chain 시스템을 활용해서 끝까지 냉장, 냉동 그 상태를 유지시켜주는 공법으로 좀 자신있게 추천을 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토요일 점심시간이라서 사람들이 어떻게 안 들어오실 수도 있으니까 한번 그냥 찍어볼까 봐요. 필터가 있나? 첫 라이브. 이게 다 녹화가 될지 모르겠네. 어머나! <laughs> 어머나! <laughs> 와, 들어왔다. 소리 들리나요? 거긴 어딘가요? 미국 어딘가요? <laughs> 아, 좀 느리구나, 이 댓글 그게. 미시건. 어머, 또 누가 참여를 해주셨어요. <laughs> 너무 든든하다는. 지금 한국은 토요일 한 시여가지고 점심시간인데 아직 밥을 못 먹고 지금 이렇게 켜봤는데 반갑습니다. 지금 첫 라이브에 지금 참여를 하셨고요. 어, 질문 있어요, 에이엘. 네. <laughs> 질문 받습니다. 질문 주세요. Listening? I'm listening. 이 댓글이 좀 상당히 느리다는 거를 조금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그 라이브 커머스 교육을 두 달 동안 받았는데 사실 이게, 어, 교육을 받는 거랑 또 내가 직접 하는 거랑은 너무너무 다르기 때문에 라이브 커머스 느낌으로다가 해보려고 이렇게 실제로 라이브를 한번 켜봤습니다. 그 인스타 라이브는 또 처음인데 댓글이 굉장히 느리다는 지금 피드백이 스스로 지금 들고 있고, 그리고 어느 정도 보정이 가능하다, 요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네, 제가 그러면은 주절주절 한번 라이브 커머스 느낌으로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고 온 제품, 그 유명한 백오십 년 전통의 피지오겔 곱하기 바로 마켓컬리. 와우. 네, 마켓컬리와 피지오겔이 손을 잡았다. 어메이징. 이 어메이징. 그 냉장 화장품이 출시를 했습니다. 턴오버 앰플과 또 그 토닝 크림, 요게 이제 신제품으로 나왔어요. 그래서 좀 들고 와봤는데, 근데 이제 지금 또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비가 왔다가 그치니까 해가 더 뜨거워졌어요. 미치겠어요. 지금 엄청 뜨거웠어요. 지금 실내라서 너무너무 다행인데 바깥에는 지금 햇빛이 아주 쨍쨍합니다. 그럴 때 우리가 조심해야 되는 건 무엇인가요? 아는 사람? 바로 기미잡티. 네, 기미잡티죠. 햇빛이 이렇게 강하면은 우리 피부에 기미잡티가 이렇게 올라오기 시작해요. 그럴 때 필요한 건 뭡니까? 바로 미백 화장품이 필요하다. 그래서 들고 온 피지오겔과 마켓컬리가 손을 잡은 미백 화장품 턴오버 앰플과 토닝크림을 들고 왔는데, 턴오버 앰플은 굉장히 쫀득쫀득한 비타민씨가 가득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토닝크림 또한 동일하고요. 근데 앰플 같은 경우에는 각질 turnover 효소가 들어있어서 각질 케어 기능까지 갖췄다는 거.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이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이 제품을 받아본 지 한 일주일 정도 됐는데 뭐 토너를 제외하고는 전부 이 제품만 지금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집중 케어를 하는 제품이다 보니까 단기간 안에 좀 피부가 맑아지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피지오겔 냉장 화장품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소개를 드리고 싶었고요. 제가 지금 피부가 좀 민감한 편이기 때문에 아무 화장품이나 쓸 수 없고요. 그리고 특히 이런 기능성 비타민씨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는 트러블이 올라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아직까지 올라오지 않아서 너무 감사한 제품이고, 그리고 피부 자극 테스트 완료했고요. 십삼 종의 보존제가 일절 들어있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더 편한 마음으로 발라볼 수 있다는 점이 너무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 그 제가 라이브커머스 교육을 두 달 동안 들었는데 거기서 조금 강조해 주셨던 부분이 뭐냐면, 아래에 댓글이 달리니까 <laughs> 아래에 댓글이 달리니까 뭐 일어서서 하든지, 예, 사람이 여기 있든지 제품이 있든지 이렇게 하라고 했었거든요. 그게, 그게 지금 생각났네요. 제가 마치 휴, 휴양지에 온 것 같은 네, 차림을 하고 있죠. 네, 오늘 촬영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를 했는데 고함량의 비타민씨 앰플과 크림이 들어있기 때문에 이 주 만에 집중 케어를 하고 싶으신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는 제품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피부관리 비결이 무엇인가요? 바로 이겁니다. 피지오겔. <laughs> 네, 기승전 피지오겔 턴오버 앰플과 토닝 크림을 마음껏 바르시면 피부 개선에 도움이 된다. 미백 관리에 도움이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실제로 근데 일주일 동안 토너를 제외하고는 이 제품만 사용을 했는데 밤에는 앰플이랑 크림을 같이 발라줘요. 그러면 시너지 효과가 올라가서 각질 케어도 되면서 피부 화이트닝 효과까지 같이 줄 수 있고, 아침에는 두 개를 바르기는 조금 부담스러워서 메이크업을 또 해야 되니까 앰플만도 발라보고 크림만도 발라봤는데 수분 부족형 지성인 저의 피부에는 크림이 조금 더 아침에 바르기는 편했다. 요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피부관리 비결은 피지오겔이었다. 그러면 오늘은 네, 다들 바쁘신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저는 마무리를 하고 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우리 온리원 시청자였는데 또 들어오셨네요. 고생하셨습니다. 안녕! 종료! 종료 어떻게 하는 거죠? 안녕!
저의 첫 라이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laughs> 질문 있어요. 네, 질문해주세요. 어, 정답! 네, 하트를 쏘겠습니다. 연예인이신가요? 네, 연예인은 <laughs> 아니고요. 어, little tiny, 어, micro nano influencer라고 네, 알아주시면 될 것 같은데. <laughs> 네, 아직 이 방에 계신가? 네.